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저는 급등 전문가입니다. 자, 비트코인 SV 지금 뭐 좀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거 끝났다 이렇게 걱정하신 분들 많으시죠. 지금 여기 보게 되면은 비트코인 형제들이 오늘은 좀 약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오늘 골드가 8% 상승 나왔다 다 빠졌거든요. 캐시도 마찬가지, SV도 마찬가지. 그래서 이 비트 형제들에 대한 의심하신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들 이거 간단한 좀 조정이라고 좀 보시면 되는 겁니다. 제가 한번 찍어 드릴 테니 여러분들 보시고 좀 심하게 뭐 흔들리는 이 장에서 쉽사리 털리지 않기를 바라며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얘 같은 경우는 한국 투자자들이 굉장히 단기간에 많이 들어왔었던 코인이기도 하고요. 이제는 뭐 업비트에서 거래가 굉장히 많이 되기 때문에 뭐 김치코인이다 이렇게 부를 수도 있는 코인이기도 합니다. 자, 그런데 이 비트코인 SV 자체의 가격이 이렇게 빠지면서 지금 이제 시장 가치가 점점 떨어지는 게 아닌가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, 자, 이런 식으로 지금 보게 되게 되면은 계속적으로 상승을 해왔습니다, 여러분들. 지금 이런 구간대들을 한번 봤을 때 녹색선 한번 보자는 겁니다. 여기를 그어봤어요. 여기를 그어서 삼각 수렴을 한번 만들어 봤을 때 이거를 정확히 뚫고 올라오는 이런 상승세를 만들어줬습니다. 자, 그런데 전고점을 뚫었잖아요. 전고점을 뚫어서 지금 이 구간이 이제 지지라인이 돼서 버텨줬어야 되는데 이걸 지금 못 버텼어요. 못 버텼으면 여러분들 이 전고점 꼭지 부분이 아니라 그 다음 구간 상승이 어느 정도 멈췄던 부분들이 이 라인 정도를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. 자, 그러면 가격적으로 봤을 때 찍어보게 되게 되면은 한 13만 7천원 정도가 되는데 이 가격을 지키면 되는 거예요. 자, 여기 보시면 멈췄던 부분에서 또 다른 전고점이 발생을 해 있죠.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떨어지니까 또 떨구는 거 아니냐 보겠지만, 자, 어제 급락이 나왔을 때 정확히 이 지점까지 찍어주고 다시 반등이 나왔다고요. 그만큼 이 구간은 좀 방어 태세가 준비가 되어 있는 군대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지금 방어 태세가 준비되고 이 방어선이 뚫리면 단기적으로 또 하락이 나올 수는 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다시 급등해서 말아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보는 겁니다. 비트코인 올라가는 거에 비해서 비트 형제들이 많이 올라갔냐? 아닙니다. 비트코인 캐시 하루에 40%씩 올라가고 그랬는데요. 하지만 우리가 이제 비트의 상승률에 대비해서는 형제들이 너무나도 못 갔어요. 거래 처리량이 높고 수수료가 저렴한 암호화폐고, 근데 최근에 좀 거래소에서 뭐 상폐당한다 이런 얘기도 많이 들었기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, 여러분들 업비트에서만 안 당하면 되는 겁니다. 어차피 대부분의 거래량은 업비트에서 나오고 이제 김치코인 다 됐어요, 이 코인이. 자, 그래서 이렇게 뉴스를 보더라도 상장 폐지가 된다, 코인베이스에서 상장 폐지 된다 이게 나와 있는데 사실상 가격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못했고요. 여기 이런 쟁글이나 이런 데 보더라도, 자, 단기적으로 거래가 많이 되고 있는 이런 거래소들을 보게 되게 되면은 당연히 업비트 이렇게 좀 거래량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코인베이스가 없어지든 말든 상관이 없다. 코인베이스 보게 되면은 뭐 이렇게 이미 없어졌어요. 그렇죠? 없어졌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제 비트코인 SV를 보면서 저는 그렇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단 몇 개월 안에 상장 폐지가 되면은 이게 좀 위험하겠지만 여러분들 이거 가지고 여러분들 크게 뭐 당하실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차트 분석을 다시 한번 했거든요. 지금 이제 살짝 하락이 나오고 있고 어디서 정확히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릴 거고, 저점에서 잘 홀딩하고 계신 분들은 홀딩 잘 하시면 되고, 단기적으로 좀 애매하다 하시는 분들, 상승률이 한 15에서 20% 정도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익절하고 다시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자리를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9965-0309로 숫자 1번을 딱 보내주시면 되고요. 이거 비트코인 SV 여러분들 정확한 매매가를 받아가시길 바라겠고, 이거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. 돈 하나 받지 않고 여러분들 잘 되시라고 이 가격 내에서 저희가 단톡방 안에서 단타도 한번 쳐볼 테니까 단기적 매매해보고 싶으신 분들 이 번호로 숫자 1번 딱 보내주시면 되겠고요. 플러스 가장 힘든 한 종목 하나 찝어주세요. 그거 찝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100% 1000% 무료로 제공할 테니까 돈 하나 받지 않고 여러분들 수익 내드리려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부터 여러분들 잘 할 수 있게 또 단타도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거 있잖아요. 저희가 오전 단타, 오후 단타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데 웬만하면 30분 이내로 끝내드리려고 하는 게 오전 단타이고, 단기적인 수익이 달성하면 바로 매도하는 오후 단타 두 개 진행하는데, 어제 같은 경우 이제 세타퓨엘로 수익을 좀 냈어요. 3시간 만에 15%를 달성을 했습니다. 세력이 들어오기 전에 우리가 먼저 들어가서 대기 타고 있고 걔네들이 나오기 전에 딱 들어가서 수익을 내고 나오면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충분히 많이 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자, 요렇게 보내드릴 겁니다. 숫자 1번 보내주신 분들 투자 시선 뭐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. 세타퓨엘 108원에 들었는데 진짜 한 엄청 올라갔죠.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비트코인 SV가 어떻게 갈 것인가, 이거에 대한 가격대를 제가 드릴 거고, 플러스 한 종목 어려운 거, 플러스 단타까지 해서 다 무료로 금전 하나 받지 않고 여러분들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구독자님들만 해드린 거니까 숫자 1번 딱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고, 여러분들 저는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계속적으로 좋은 영상 찍어드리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